Amen.
창천교회 초등부 친구들 안녕! 의섭쌤입니다. 친구들, 지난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이번 주에는 날씨가 좋았던 만큼 비도 정말 많이 왔는데요. 이제 곧 여름이 다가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름이 다가오면서 더워진 날씨만큼 뜨거워진 우리의 마음과 열정을 가지고 예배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양율동으로 예배를 시작할 텐데요. 예배드릴 준비가 된 친구들은 모두 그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예! 자, 선생님을 따라서 찬양율동 구호를 외쳐볼까요? 찬양율동 구호 준비! 시작! 주님께 찬양! 뮤직 큐!
하늘을 영광으로 활짝 펼치시고 수많은 별들 모으셨네. 하나님 형상으로 우리 만드시고 영광의 관을 씌우셨네.
하나님 떠난 우리를 살리려 예수님을 보내신 그 은혜, 그 비밀 알기 원하네. 그 사랑 찬양하리라. 하늘을 영광으로 활짝 펼치시고 수많은 별들 모으셨네. 하나님 형상으로 우리 만드시고 영광의 관을 씌우셨네. 하나님 떠난 우리를 살리려 예수님을 보내신 그 은혜, 그 비밀 알기 원하네. 그 사랑 찬양하리라. 그 비밀 알기 원하네. 그 사랑 찬양하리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싱싱싱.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싱싱싱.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싱싱싱. 너랑 나랑 하늘 향해 싱싱싱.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싱싱싱. 너랑 나랑 하늘 향해 싱싱싱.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싱싱싱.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싱싱싱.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싱싱싱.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받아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싱싱싱. 너랑 나랑 하늘 향해 싱싱싱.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싱싱싱. 너랑 나랑 하늘 향해 싱싱싱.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싱싱싱. 너랑 나랑 하늘 향해 싱싱싱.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싱싱싱. 너랑 나랑 하늘 향해 싱싱싱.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싱싱싱.
이 시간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후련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지금은 말씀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외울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외워볼까요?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말씀. 아멘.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다시 한번 외워볼까요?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번 주 말씀 암송도 잘 외웠나요? 이번 주 암송 구절을 통해서 성령님의 능력을 잘 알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자, 그럼 이제 말씀 들으러 갈 시간인데요. 우리 함께 전도사님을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전도사님!
창천교회 초등부 친구들 안녕! 반갑습니다. 이현웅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더욱 따뜻해진 날씨만큼이나 초록초록한 바깥의 풍경이 참 아름다운 한 주였는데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이 바깥에 풍성하게 푸릇푸릇하게 자라난 나무들과 풀들과 꽃들처럼 쑥쑥 자라나기를, 건강하기를 전도사님이 날마다 기도하고 응원할게요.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시간은 전도사님과 함께 여러분의 믿음이 쑥쑥 자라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성령 강림절인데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남아있는 제자들, 또 오늘 우리에게 아주 특별한 선물을 주신 것 기억하고 있나요?
맞아요. 바로 성령님이세요. 그 선물을 직접 받는 특별한 경험을 한 제자들이 모여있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과연 오늘 어떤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될지 전도사님과 함께 성경 이야기 속으로 가볼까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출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천교회 초등부 뉴스 앵커 이현욱입니다. 만연한 봄을 맞아 화려하게 핀 꽃들과 푸르른 나무들이 어, 어, 어. 속보입니다. 현재 이스라엘에서 오순절을 맞이한 이스라엘에서 한 무리가 다락방에 모여 신기한 체험을 했다는 속보입니다. 바로 현장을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유진 기자.
네, 지금 이곳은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수많은 인파로 둘러싸여 있는 예루살렘입니다. 오순절은 다른 말로 칠칠절, 맥추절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것은 유월절 이후 첫 안식일이 지난 후 오십 일째 되는 날 첫 수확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스라엘의 전통 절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곳은 세계 곳곳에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이 각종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그런데 한 무리의 사람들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의 성전에 모이지 않고 개인 다락방에 모여 있다는 소식을 듣고 현장에 있던 한 시민을 인터뷰해 보았습니다.
아니 다들 성전으로 제사를 드리러 가는데 아니 어디서 기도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니 이게 뭐지 하고 보니까 아니 한두 명이 아니라 백이십 명이 그냥 오도도도도도도도도 이렇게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기도 소리가 정말 특이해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특이한 기도 체험이 벌어진 것은 불과 몇 시간 전, 이곳 이스라엘 사람들로 이루어진 약 백이십여 명의 사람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한 것이 그 시작이었습니다. 경건한 유대인들이 그들의 기도 소리에 발을 멈추고 귀를 기울였을 때 그들의 입에서 나온 것은 이스라엘 말이 아닌 외국말로 된 기도 소리였습니다.
어, 이것을 우리는 방언이라고 부릅니다. 그들이 뛰어나서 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의 임재 때문이라고 볼 수 있죠. 할렐루야!
예수님의 승천 이후 메시아의 부재에 불안에 떨던 제자들에게 나타난 예수님의 약속, 성령님. 이들은 성령님의 임재를 직접 체험하며 지구에 있는 온 열방의 말들로 하나님의 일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이상 이스라엘에서 창천교회 초등부 뉴스 이유진이었습니다.
우와, 여러분 정말 놀랍지 않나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기도의 모습을 따라 기도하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성령님이 세찬 바람이 불듯 찾아오셔서 혀처럼 생긴 불꽃들이 각 사람 위에 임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전에는 전혀 알지도 하지도 못했던 각 나라의 방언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일을 선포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특히 본문 사 절에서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곳에서 함께 기도한 모든 사람들이 다 그 마음에 성령님이 충만하게 임하셨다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세상에서 어떠한 것들도 그들의 마음을 두렵게 만들거나 죄의 유혹에 쉽게 빠지도록 연약하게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니까요. 오히려 어두운 세상 속에서 밝은 빛으로 새로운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어요. 혹시 우리 초등부 친구들 중에서도 세상의 환경 때문에, 아니면 기준 때문에, 아니면 내 능력이나 또 성적이나 외모나 형편 때문에 그래서 죄의 유혹에 빠져서 매번 넘어지는 친구들이 있나요? 그렇다면 오늘 함께 나누는 이 말씀을 꼭 기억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약속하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임하신다는 그 믿음을 한번 가져보는 거예요. 그럼 분명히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여러분에게 새로운 용기와 힘을 주실 거예요. 더 이상 세상 속에 죄에 빠지지 않도록 말이에요. 정말 이렇게 이 말씀처럼 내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을 만나고 싶은 친구들이 있다면 이번 한 주간 매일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 보아요. 하나님, 나에게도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임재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말이에요. 성령님은 우리가 어디에 있던지 함께 계시고 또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해야 할 하나님의 일을 가르쳐 주실 거예요. 그러면 정말 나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을 다시 나눌 수 있는 용기와 힘이 생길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창천교회 초등부 친구들 모두가 항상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기를 소망해요. 그리고 이 땅에서 가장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홀로 설 수 없는 연약한 우리들을 위해 나에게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과 또 새 힘과 용기를 주시는 성령님을 선물로 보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을 때에 혀와 같은 불꽃으로 임하는 성령을 선물로 받은 제자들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성령님을 선물로 주셔서 내 마음 가운데, 내 삶 가운데 충만하게 성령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함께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매일매일마다 하나님을 향해 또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친구들, 한 가지 광고 잊지 않았죠? 맞아요. 우리가 계속해서 찾아가는 아이좋아 시즌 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또 어느 지역에서 어떤 친구들을 만났는지 우리 유진 선생님과 의섭 선생님이 여러분께 소개해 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다 함께 유진 선생님과 의섭 선생님을 큰 목소리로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선생님 나와주세요.
창아, 의섭쌤과
창아! 유진쌤입니다.
자, 찾아가는 아이좋아 시즌 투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요. 유진쌤, 지난주에는 저희가 어떤 지역을 갔다 왔죠?
네, 지난주에는 서대문과 종로 지역을 다녀왔는데요. 의섭쌤, 어떤 친구들을 만나고 왔는지 소개해주세요.
네, 먼저 씩씩하게 자라난 우리 서준이 친구와 삼형제가 매력적이었던 우리 중원이, 그리고 세 자매의 예쁜 예영이와 영주를 만나고 왔습니다.
그리고 빗속에서 분홍빛 우산을 들고 나타난 하윤이와 하엘이, 멋진 신사가 된 진우와 정우, 그리고 예쁜 꽃무늬 원피스를 입고 맞이해준 지환이와 선생님이 직접 만나지는 못했지만 오빠와 함께 씩씩하게 맞이해준 소연이도 만나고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초등부의 위트 있는 예은이를 만나고 왔습니다.
우와! 자, 그럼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번에 만났던 친구들의 사진을 보러 가볼까요? 하나, 둘, 셋, 고고!
고고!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 되어가기 흩어져 있을 때에도 여전히 우리 주의 교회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 되어가리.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 되어가기.
자, 우리 멋지고 예쁘게 자라난 친구들을 잘 보았나요? 의섭쌤, 우리 이번 주에는 어느 지역을 가나요?
네, 저희는 이번 주에 강서 지역으로 찾아갑니다. 그럼 우리 아이조아 행사가 끝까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해 주세요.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주 예배 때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이 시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 받은 나, 하나님의 참 소중한 백성이 된 나, 내가 특별한 이유는 나에겐 없죠. 하나님이 특별하게 여겨주셨죠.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스페셜.